오늘도 말씀을 향한 갈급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의 길을 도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입니다. 오늘은 말씀을 전하기에 참 무거운 소식을 아침부터 듣게 된 날입니다. 코로나 확진자의 수가 다시 한번 기록을 경신하며 칠천 명이 넘는 숫자를 우리가 함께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이 년여간의 기간 동안 코로나와 함께 살아온 우리들의 경험이 있기에 이런 큰 숫자를 보더라도 많이 놀라거나 또 예전처럼 무서워서 벌벌 떨며 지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들의 앞날이 정말 괜찮아질까? 미래를 소망해도 될까라는 것은 아마도 생각조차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더욱이 참 안타까운 것은 다음 세대를 살아가는 자녀들의 모습을 볼 때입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 너는 꿈이 무엇이니? 라고 물어본 적이 언제이셨습니까? 의외 어린 세대의 아이들을 만나면 너는 나중에 무엇을 하고 싶니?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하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미래에 대한 소망을 물어보는 질문을 굉장히 조심스러워하게 되었다는 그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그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불문율과 같이 지금 시대는 되어버렸습니다. 갈수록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앞날에 대해 현실적으로 생각하라는 조언을 하는 것 말고는 긍정적인 권면조차 그것이 가족들에게 상처가 될까 하여 우리는 말을 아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안타까운 일이 하나 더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은 신앙의 권면조차 신앙적인 주제를 꺼내어 이야기하는 것조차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현실의 상황을 더 눈치 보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와 교회와 예배에 대한 주제에 대해서는 움츠러드는 이 시대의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관점으로 지금 우리들을 바라보고 계실까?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그런 상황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을 바라보고 계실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분의 자녀들이 갖추어야 할 믿음의 자세와 이 시대의 흐름을 벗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함께 회복해 보고자 합니다. 코로나가 결정적인 우리들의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걸림돌 그리고 장애물은 아닐 것입니다. 참 믿음의 사람은 상황과 환경에서 문제의 원인을 찾지 않으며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것에서 반드시 그 이유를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만 사랑합시다. 하나님만 사랑합시다. 네, 다시 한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씨앗을 뿌려봅시다. 믿음의 씨앗을 뿌려봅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을 이해하기에는 우리가 먼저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에 대하여 사전적인 그 배경 지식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으로 시작한 공동체이자 민족이며 또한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우신 선택받은 백성들의 모임이며 하나님께서 영원한 사랑으로 붙들어 주리라 약속을 주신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자격과는 상관없이 처음부터 계속하여 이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넘어지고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기보다 늘 죄악 가운데 나아가게 되었죠. 그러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진 후에는 북쪽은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정복당하고 멸망하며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토록 큰 은혜를 받으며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었으면 그렇게 망해도 싸다라는 말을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완전한 멸망 가운데 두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바벨론에 의해 망하게 하신 이유가 그들의 씨를 완전히 말려버리고 그들의 존재 자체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친자녀이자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고자 마치 금을 연단하듯 그들의 중심의 뿌리에 내린 죄의 찌꺼기들을 태우고 없애며 정금과 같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순결한 백성으로 다시 만들고자 그 긴 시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벨론으로 망한 백성의 모습이 되어 끌려가게 되고 포로가 되고 그곳에서 자신의 땅도 나라도 주권도 소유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게 되겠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거기까지가 아니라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다시 돌아오게 하여 약속의 땅인 예루살렘에서 다시 회복을 꿈꾸게 하실 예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처럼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과 깊고 높으신 뜻과 섭리를 과연 이 땅에 우리들은 얼마나 이해하고 알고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지만 우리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 치 앞도 바라보지 못하는 그저 한 걸음 내딛어야 잠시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는 우리가 무슨 능력으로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헤아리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믿음이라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선물을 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앞날이 불투명하고 안개와 같이 가려져 잘 보이지 않으며 여전히 미래를 꿈꿀 수 없는 현실 속에서 아등바등 살아가게 되지만, 믿음이 가기 때문에 이 땅에 믿을 구석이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으나 믿음이라는 하나님의 손길을 선택하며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하신 이후부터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기다려야 하는 약속의 기한은 칠십 년이었습니다. 이 칠십 년의 시간은 한 사람의 인생의 수한과도 같은 시간입니다. 그만큼 길다는 것인데 왜 하나님께서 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도 아니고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셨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은 자기가 기다릴 만큼의 한계치인 기간을 각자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기다리실 수 있습니까? 잠시도 못 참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일 년 이상 누군가의 약속을 기약 없이 기다릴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칠십 년이라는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라도 그 약속의 기한을 기억조차 못할 만큼 다 포기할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포기할 때까지 꽤 긴 시간을 그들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으로 넘어간 히브리인들은 그곳에서 이제 가정도 그곳에서 꾸리게 되고 그곳에서 집도 얻게 되고 가족의 수도 그곳에서 불어나게 되며 그렇게 적응해가며 그곳에서 공동체를 형성해가는 시간으로 꽤나 많은 세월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이민을 결정해서 외국으로 건너간 그런 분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모습은 한국인이지만 그들의 일 세대가 지나가고 일 점 오 세대와 이 세대가 되더라도 그들의 속사람은 완전히 그 땅의 사람, 외국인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판단하고 생각하기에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을 법한 모든 가능성을 줄 수 있는 기다림의 시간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완전히 그곳의 삶에 정착하여 그들 스스로는 이제 돌아갈 수 없다고 확실히 여기고 있을 때까지 본향을 떠난 광야의 시간에 삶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과거에 하나님과의 뜨거웠던 은혜의 시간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누군가의 이야기도 될 수 있고요. 오랫동안 기도하며 응답을 구했지만 더 이상 내 삶에는 아무런 변화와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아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조차 없이 겉으로 신앙의 모양만 갖춘 누군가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고요. 장기간의 코로나의 영향으로 예배당의 문이 닫히기를 반복하며 예전 교회의 모습과 성도의 교제와 만남을 이루지 못해서 과거를 잊어가며 처절하게 믿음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 모든 교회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게 하실 줄로 지금 소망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멘입니다. 아니면 그저 살아가기에 바쁘게만 지내며 그런 것에는 관심을 가지기조차 어렵지는 않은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고 반드시 가슴에 날마다 새기며 살아가야 할 분명한 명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름을 받았고 그 약속은 변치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세상 그 어떤 힘과 권세로도 끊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어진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조차 희미해져 갈 무렵 우리의 기다림의 호흡이 끊어질 듯 희미해져 가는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확실하다면 반드시 회복의 때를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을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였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잊고 살아가며 그곳에 적응하며 서 있을 때 그들은 바로 직전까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아니, 대부분 그곳에서 삶을 꾸려가며 바쁘게만 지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잊고 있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때를 잊지 않으시고 그분의 섭리와 계획대로, 그분의 시간표대로 그분의 자녀를 향한 회복의 시간을 반드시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아멘. 하나님은 믿기지 않을 만큼 회복의 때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은 시편 가운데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리즈 중에서 하나로 속하여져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간다는 것은 성전에 올라갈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뢰고 싶은 기도와 간구의 내용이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예배자로서 가장 기쁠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예배당으로 오실 때에 언제가 가장 마음이 기쁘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어떤 의심이나 답답함이나 막힘이 느껴지지 않을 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싶은 심정으로 내 마음이 가득 찰 때이지 않겠습니까? 찬송의 마음이 솟구쳐 올라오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분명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온몸으로 느끼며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가득 찰 때 우리가 예배당을 향한 그 발걸음은 가벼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와 반대로 성전에 올라가는 발걸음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무엘 선지자의 어머니 한나가 성전으로 올라갈 때였습니다. 그녀에게는 열 아들도 부럽지 않을 남편의 헌신적인 사랑도 있었고 삶을 살아가기에 그 어떤 부족함도 그의 생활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막힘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녀의 태가 열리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또 다른 남편의 아내였던 브닌나가 한나를 못살게 굴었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 자신은 버림받은 것 같다는 그 느낌 때문에 처절한 아픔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말고는 달리 방도가 없었던 그녀는 여호와의 성전에 무거운 마음으로 올라가 엎드리고 울며 기도할 때 말도 제대로 못한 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성전에서의 기도와 예배는 어떻겠습니까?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 중에도 그러한 심정으로 예배당을 향한 발걸음을 옮겼었던, 혹 지금 그러한 심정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있으리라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을 느끼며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신 섭리와 그 뜻이 내 속에 임하기 시작할 때에 무거운 돌덩어리는 꺼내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내 마음의 즐거움의 찬송이 다시 울려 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예배의 회복, 영적인 회복을 이루기까지 은혜를 예비하고 계신 영원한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시작하게 하시며 그들의 입술에 웃음을 가득하게 하시며 그들의 혀에는 찬송의 소리로 가득 채워주시는데, 이를 바라보는 이방의 뭇 백성들도 여호와 하나님이 큰 일을 하셨다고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내 마음이 무겁고 찬송의 깊은 충만함을 누리지 못한 채 오랫동안 막혀진 마음으로 갈 바를 알지 못하여 예배의 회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계신, 못하고 계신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있으시다면 약속의 하나님, 그의 사랑하는 자녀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며 반드시 회복하실 뜻을 두고 계신 우리 하나님으로 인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의 회복이 시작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이 절과 삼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그런데요, 기쁨이 시작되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현실이고 우리들의 상황이고 우리들의 앞으로 살아갈 앞길입니다. 이전에 청소년들이나 청년들과 함께 수련회를 보내고 나서 꼭 함께 겪었던 하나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것은 몇 박 며칠 동안 교회를 떠나 지역을 떠나 타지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함께 숙박하며 은혜를 나누고 큰 은혜를 경험하며 그렇게 말씀의 시간을 보내고 난 후입니다.
홍해도 가를 수 있을 것 같은 뜨거움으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현실로 돌아왔는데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해야 할 숙제도 그대로고, 인간관계의 어려움도 여전하고, 학교도 계속 가야 되고, 회사도 계속 다녀야 하고, 만나기 싫은 사람도 여전히 다시 만나야 되고, 그리고 죄의 유혹은 여전하거나 아니면 더 치열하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 수련회의 여운은 그리 길지 못하고 며칠도 몇 개월도 가지 못한 채 우리는 다시 세상에서 방황하며 살곤 했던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의 현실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선포하셨습니다. 더 이상 포로의 시기는 이어지지 않는다. 약속의 때가 되었다. 너희는 해방되었다. 이제 다시 돌아가라. 하지만 돌아가는 길, 회복의 길은 모든 것이 다 자동으로 알아서 예비되고 준비되어져 있어서 내 몸만 살짝 옮기면 다 누릴 수 있는 아무런 문제도 없는 삶이 펼쳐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무너진 성전이 있었습니다. 멸망당할 당시 부서지고 불탔던 성문과 성벽도 그대로 있기에 재건해야 되고, 그동안 말씀으로 살아내지 못했던 백성들을 다시 말씀으로 가르쳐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야 하는 치열한 신앙의 삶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작을 열어주신 하나님 앞에 앞으로 감당해야 할 예배자의 삶이 더 치열해야 함을 보여주듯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속에서 유일하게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아멘. 이스라엘에서 남방을 가리키는 지역을 네게브라고 부르는데, 이 지역은 사막에 메마른 그런 땅이 가득한 곳입니다. 평소에는 메마른 돌과 건조한 모래바람이 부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환경이 극명하게 바뀌는 때가 있는데 바로 시월달 가을이 시작될 때입니다. 이때 이곳에는 이른 비가 내리게 됩니다. 이 비가 내림으로써 그동안의 건기 동안 메말랐던 땅에는 이제 물이 흐르게 되고요. 얼마 전까지 사막이었던 곳은 초원이 되고 강이 되어 짐승이 물을 마시러 찾아오게 되며 농사할 수 있는 비옥한 곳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남방 시내들 같이라고 하지만 이른 비는 촉촉하게 내리는 봄비가 아닙니다. 우기가 시작되는 이 이른 비는 세차게 내리게 되며 사막의 강을 홍수와 같이 몰아치게 흐르게 합니다. 갑자기 불어난 물로 인해서 빠른 속도로 많은 물이 강을 이루어 흘러가게 되는데 이 남방 네게브 지역은 그 순간에 순식간에 비옥한 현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무너져버린 현실의 삶을 바꾸어 나갈 때는 강력한 물길로 힘차게 밀어내어야 하는 은혜의 손길이 필요한데 이 능력은 오직 하나님만 우리들의 삶에 열어주실 수 있다는 것을 이 시편의 저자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 제목은 남방 시내들 같이 우리를 돌려보내주시기를 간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 주님이 시작하신 회복의 때에 앞으로 우리를 남방의 세찬 물줄기 같이 흘러가게 하시고 그곳에 감추어졌던 생명의 씨앗들이 싹을 틔워 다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이렇게 계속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해야 하는 성도의 순종의 삶이 그 시작과 함께 하나님이 회복의 때를 열어주셨을 때 계속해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씨앗을 심어보신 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씨앗은 메마른 땅에 뿌려져 그곳에 씨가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을지라도 언제 알 수 있게 됩니까? 물이 들어올 때입니다. 물이 들어와서 땅이 변하면 반드시 말라져 있던 그 씨앗은 그 땅 속에 숨어져 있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물이 들어옴으로 땅이 변하여 싹을 틔우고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씨앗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씨를 심을 땅을 바라보며 그곳에 장차 비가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자는 뿌릴 것이며 그 믿음이 없는 자는 보지 못하고 포기할 것입니다. 이 씨앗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이 메마른 땅, 우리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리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자는 온갖 조롱과 무시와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도 마치 마른 땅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방주를 짓고 있었던 노아와 같이 약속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매일 그 씨앗을 심을 것입니다. 당장은 변화가 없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뿌렸는데 어디로 갔는지조차 모른 채 그렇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른 비를 내리시는 회복의 시간이 시작되면 남방의 시내들 같이 세찬 물줄기가 쏟아져 나올 때 말씀을 심은 자는 인생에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기쁨의 열매들로 가득 안고 갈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도 믿음을 선택한다는 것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의 심정이 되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 씨앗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내 삶에 계속해서 주의 약속의 말씀을 심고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며 어떻게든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중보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내 자신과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울며 씨를 뿌리는 자에게 친히 농부 되시는 하나님께서 기쁨의 곡식단을 추수 때에 우리 품에 안겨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